며칠 전에 내가 사려고 왔더니 보니까 여기 내가 그때 오후 6시에 왔나? 다 문 닫고 여기 아무도 없더라고요. 여기에 한 6시쯤에 온 것 같아요. 여기는 식사, 태국 사람들이 요리해 먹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파는, 오, 음식 맛있겠다. 네, 이렇게도 있고, 직접 여기 요리하시는 분도 있고, 네, 저렇게도 해서 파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사람이 참 재밌는 게, 내가 뭐가 재밌냐면 잘 보세요. 내가 사람들이 내가 여기 어느 가게가 좋은지 유명한지 모르잖아요. 나도 며칠 전에 여기 와서 사는데 사람들이 많이 서 있는 곳에 가서 그냥 사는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리고 말했죠. 태국은 확실히 여기는 싼 건 아니네. 비슷한 가격이네. 엄마야.
มองไม่เห็นโทษที
향냄새가 많아요. 이렇게 내가 며칠 전에 산 게 여기에요. 왜냐면 여기 항상 사람이 많이 있어서 그냥 여기서 샀어요.